최진봉이 비판할 정도면 심각한 거라고 하는데요.
윤석열이 특검에 가든 말든 내 삶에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나는 그걸 원하지도 않고 뭐 관심도 없습니다. 근데 진짜 대한민국 법치가 지금 훼손되고 있잖아.
그렇죠.
대한민국 법치가 훼손되는 현장을 찍은 게 어떻게 개인정보냐고요. 이게 보호해야 될 개인정보입니까? 아니, 범죄자가 정당한 법 집행을 방해하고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위력을 행사하는 것이에요.
네.
그걸 찍었어요. 그게 왜 공개되면 안 되는 개인정보입니까? 아니, 정성호 장관도 그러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성호 장관에 대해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와, 웬열?
오, 웬일이야.
오. 웬일이야?
오.
폐부를 찌르신.
오, 오늘
아, 뭐야, 웬일이야? 나는 처음 보네.
와, 과감하게 나오시네.
이거 보세요.
와, 이거.
와, 나 진짜 처음 보네.
뭘 처음 봐요?
권력자한테 비판하는 거 처음 보네.
<laughs> 이거 보세요.
원래 언론의 본령은 권력자 비판인데 권력자만 비판 안 해왔거든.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비판이잖아. 무슨 소리야?
처음 보네.
내가 언제 비판을 안 했어요?
어.
잘 하세요.
어.
법무부 장관이죠.
아, 나 진짜 처음 보네.
뭘 처음 봐요? 이 사람이 진짜.
와, 지각만 안 했으면 처음 봤는데.
아니 아니, 그건 다 말했어. 자, 최진봉이 비판할 정도면 진짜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짓이야.
진짜 우리 장관님 성격 좋고 호인인 거 이제 다 압니다. 정성 호인에서 정성 호랑이가 되셔야 됩니다.
그렇죠.